트램펄린을 뛰면서 이렇게 점프를 하면서 좀 슬로우를 버전으로 찍는다 하세요, 감독님. 겁이란 걸 몰라요, 사실. 높은 곳에 잘 가요. 취미가 높은 곳 가요.
도겸아!
어?
괜찮아?
나는 할 수 있어.
도겸아!
와! 도겸아, 빨리 올라가. 도겸아, 뒤를 돌아. 와! <laughs> 와, 이거 안 되겠는데?
아니 아니 할 수 있어.
아니야, 바꾸자.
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그냥 뛰어봐.
와! 대박.
뛰어봐.
도겸아, 어차피 괜찮아.
어, 그냥 떨어져도 어차피 안 떨어져.
아니요.
네, 준비됐습니다.
도겸아!
알았어요, 알았어요.
도겸. 하나, 둘, 셋.
멤버들!
어.
울어?
왜? 바꿔주면 안 돼.
야, 도겸아.
안 돼.
너 번지 점프도 해야 돼. 빨리 해.
야, 너 올라와 봐야 돼. 너 내가 왜 이러는지 알 거야.
나는 안, 안 될 것 같아.
하나.
아, 좋아.
둘. 와, 가자. 두 번. 아, 미치겠다. 와.
아니, 할 수 있어, 진짜. 그냥 뛰면 돼.
하나, 둘, 셋. 밀당 잘한다.
겁이란 걸 몰라요, 사실. 높은 곳에 잘 가요. 취미가 높은 곳 가요.
와, 씨, 이것도 무서우네. 야.
아, 야, 이거 이거 기대지 마, 기대지 마.
어. 아, 나 내가 이걸 하게 되다니 미쳤나?
야, 나 괜히 올라왔다.
야, 미쳤다.
우와.
죽기 딱 좋은 날씨네.
할 수 있어. 너를 깨보자 한번.
그래.
너...
민규 형은 진짜 다행이다, 안 걸려서.
그래.
아니, 나 이거 하고 싶어. 나도 깨보고 싶다, 나를.
그치?
와.
도겸아, 살면서 한 번이야, 한, 한 번.
형 살면서 한 번이고.
와, 이거.
아니야, 살면서 한 번이야, 도겸아. 그냥 자유로 드롭, 자이로 드롭이야.
도겸이부터야? 도겸이부터야?
우리 할 수 있어. 이보다 더 힘든 거 우리 해내왔어, 형. 형 힘을 좀 줘.
도겸이 화이팅! 가자!
도겸이 할 수 있다! Let's go, 디케이!
아,
먼 산, 먼 산! 가자!
오른발도 같이. 오, 오, 다리 나왔어, 나왔어.
와, 오케이. 어, 거의 다 왔다. 좋다.
이도겸.
이도겸. 여기 한다.
오, 오, 오.
오케이.
와, 멋있다.
이도겸 멋있다. 미안해.
아니야, 뭐가 미안해.
아니야, 괜찮아.
멋있어.
괜찮아.
아주 멋있어.
아, 안 떠져.
천천히 해, 천천히.
도겸이 가자.
할게.
오케이.
아, 할 거야. 나 진짜 할게.
어, 할 수 있어.
잠시만요.
어, 도겸이 뒤로 들어갔어.
겁이란 걸 몰라요, 사실. 높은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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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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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와! 나, 나, 나를 먼저 죽여! 와! 와! 와, 대박! 와, 와, 대박! 깜짝이야. 와, 진짜.
있어? 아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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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었는데 왜 이렇게 무서워, 없는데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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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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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! 아! 아!
누구 있어? 누구 있어? 가면, 가면, 가면. 어? 가면?
아! 와! 와, 야, 야, 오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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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
도겸아, 도겸아, 도망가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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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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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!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. 무릎 꿇었어요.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도겸아, Say the name!
세븐틴!
가자!
우와!
우와! 가자!
하려고, 하려고. 여기서, 여기서. 잘했어, 도겸아. 잘했다, 잘했다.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고생했어, 고생했어.
야, 넌 널 이겨냈어.
제일 멋있었다, 제일 멋있었어.
이겨냈어, 이겨냈어.
민규 채워주세요.
어어어어, 왔어, 왔어, 왔어.
한 번 왔어.
오케이. 이거 뛰면 이제 겁없는 도겸형 되는 거야.
괜찮아. 음.
나 그러고 싶어.
어, 할 수 있어.
멤버들! 나 뛸 수 있어?
뛸 수 있어!
진짜?
Yes!
미안해, 기다리게 해서!
아니야!
멋있다! 나 우정 할 수 있어?
할 수 있어!
가자!
야, 겁쟁이 아니야, 멋쟁이야.
홈런 대박 나고!
야!
가자!
사랑해!
사랑해!
뭐해 안 하고?
뭐해 안 하고? 가자! 오!
사! 삼!
이!
오!
이!
오!
이!
오!
이!
오! 소리 질러, 소리 질러!
와, 도겸아!
잘했다!
멋있다!
이도겸 최고!
도겸아!
아유, 잘했네.
어, 잘했어, 잘했어.
힘 풀, 힘 풀렸어, 힘 풀렸어.
어, 천천히.
멋있다, 멋있다. 이겨냈네.
나 근데 손이랑 손이랑 발 너무 파닥파닥거렸지.
아니, 오히려 너 너무 파닥파닥 안 거렸지.
어. 와, 진짜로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, 안 가, 안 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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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디에요?
야, 열었다. 어? 금지야! 열었어. 고생이 많으세요. 마지막까지 열심히. 예, 열세 명 다 하시느라 힘드셨죠? 예. 나왔어, 나왔어! 나왔어!
아, 안 떠져.
천천히 해, 천천히.